예, 좀 전에 집에 왔고 오늘 이제 영상 찍을 게 있었어가지고 약간 리얼리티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좀 그런 거를 찍었는데 재밌게 나올 것 같아요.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만 나온 게 아니라 특별 출연해주신 분들도 계시고, 네. 나오면 진짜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밥은 아직 아까 좀 먹었고 밥도 이제 슬슬 저녁 먹어야죠. 여러분도 저녁 드셔야죠. 에... 아, 이거 스포하면 안 되나? 스포 요정이라고 실장님이 뭐라고 했는데. 아유, 아, 뭐, 이 정도는 괜찮죠. 뭐, 제대로 된 스포는 안 했잖아요. 뭐, 그냥 비슷한 건데, 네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보이스트롯 응원해 주신다고 감사합니다. 보이스트롯 저 이번에 나오잖아요. 그쵸? 아시려나? 네네. 보이스트롯 이제 이틀 뒤면 또 하는데, 아, 매주 금요일마다 또 해가지고, 보이스트롯을 보면 뭔가 한 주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네요. 재밌죠?